지금까지 이 가격에 이 정도의 풀 구성이 세미캠핑카가 있었나 싶거든요. 진짜 필요한 부분들은 진짜 빵빵하게 넣었고 가격도 합리적으로 구성이 된 제품이에요.
인산철 600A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름에는 에어컨을 무조건 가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600이요. 네.
기본 요즘에 세미 캠핑카 하시는 분들이 600의 에어컨을 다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베이스는 기본으로 갑니다. 겨울에 따뜻해야 되고 여름에 시원하자.
냉장고 요게 있는데 이것도 기본이에요 혹시?
네네. 기본입니다.
얘 기본이에요?
기본입니다.
오케이.
팔걸이용으로 아주 좋아요.
<laughs> 키친박스 얘도 기본인가요?
<laughs> 기본입니다.
포타포티는 아니죠?
기본입니다.
포타포티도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얘 리빙 박스를 하시게 되면 포터블 변기, 전자레인지, 인덕션 기본입니다.
아, 기본이에요?
네, 기본입니다.
요건 ABS인데요?
네, 맞습니다. ABS 사출용입니다.
네, 이쁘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외부 샤워기도 기본이에요?
외부 샤워기입니다. 기본입니다.
아, 기본 제공됩니다.
<laughs> 발 씻으라고.
<laughs>
얘가 이제 등, 엉덩이, 이 발 받침대 four way죠. 네 가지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입니다.
이거 그거 아닙니까? 그 의전처럼 무중력으로 되는.
완전히 뭐 의전용 시트는 아니지만 무중력 시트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전동요?
얘를 수동 시트가 아닌 전동 시트로 제가 10분께 쏩니다.
와, 저희 구독자님께 여러분 전동 시트.
<laughs> 네. 네, 쏩니다.
와,
아, 저 출혈 커요. <laughs> 60리터 가방이 들어가 있어요. 얘 엄청나게 수납이 많이 돼요.
얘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얘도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잠깐만요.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겠다.
맨날 저는 모터만 하다 보니까 아, 수납 어디에요?
네.
수납 어디에요? 수납 어디에요? 거든요. 수납을 어찌됐든 끼워 넣으면 다 할 수 있게끔 <laughs> 끼워 넣을 수 있는 구멍구멍 있다면 다 넣을 수 있게끔.
<laughs> 네. 구성이 진짜 괜찮고 가격도 여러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 view 죽여준다.
포항이 바다를 이렇게 끼고 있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경관 좋은 곳이 너무 많아요.
네.
네, 네,
네, 진짜 좋다. 이 좋은 경관에 스타리아가 땅 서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캠퍼 S라는 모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캠퍼 S.
네. 저희는 럭셔리 버전이랑 프리미엄 버전 두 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럭셔리 모드 안에 모든 이제 것들이 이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은 팝업 하나만 더 추가 옵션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제가 오늘은 럭셔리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제가 럭셔리 잠깐 얘기 들었을 때 구성이 <laughs> 진짜 럭셔리 럭셔리 와, 빵빵했거든요.
럭셔리, 럭셔리하죠. <laughs> 네, 네. 네네. 보통 세미 캠핑카는 보시다시피 저도 봐도 이 차가 이 차 같고 저 차가 저 차 같거든요. 저희가 기본 럭셔리 안에 인산철 600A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600이요.
근데 600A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좋아요.
여름에는 에어컨을 무조건 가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기본 요즘에 세미 캠핑카 하시는 분들이 600의 에어컨을 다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단 베이스는 기본으로 갑니다.
무시동 에어컨이 기본이라고요?
기본입니다. 겨울에 따뜻해야 되고 여름에 시원하자.
네.
딱 두 가지는 기본으로 갑니다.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차별점이 있는 차고요.
네.
럭셔리 버전 여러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우리 이렇게 자랑한 김에 가격도 이렇게 드리고 갈까요?
가격은 지금 안 가르쳐주고 싶은데. <laughs> 럭셔리 버전이 지금 에어컨 포함해서 인산철 600의 기본 금액이 2,550만 원입니다.
부가세는요?
포함입니다.
부가세 포함.
네.
여러분.
그리고 팩트는 가지고 계시는 전차종 다 죄송하지만 3밴 빼고는 다 가능합니다. 3밴 빼고 5밴, 투어러, 라운지 인승 상관없이 다 가능합니다.
아, 네.
네.
중고로 사서 오시면 더 합리적이겠다.
그렇죠.
실내 먼저 구성은 요렇게 여러분. 일단은 큰 레이아웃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앞에 두 분, 뒤에 3점 시트가 들어가 있는 3인 승차. 그래서 총 5인 승차로 다닐 수 있는 차고요. 만약에 프리미엄으로 올라가신다 하시면 이제 팝업이 올라가다 보니까 4인 취침으로 변하게 되겠죠.
그쵸.
현재는 2인 취침.
네. 일단 구조 자체는 앞쪽이랑 뒤쪽이랑 요렇게 마주보면서 다이닝 즐기는 구조인가 봐요.
네네, 맞습니다.
되게 넓어 보이거든요, 지금.
엄청 넓죠. 그리고 얘 넣는 거에 대해서 진짜 심혈을 많이 기울였어요, 저는.
예. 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laughs> 예. 보통 캠핑 박스라고 부르더라고요.
<laughs> 네네네네.
요거는 뭔가요?
얘도 똑같이 이제 home living box인데, 이제 저희 거는 이제 시트도 레일을 태우고 얘도 홈바도 레일이 탑니다.
네. 네.
이렇게 움직여요.
네.
그리고 심지어 냉장고도 움직입니다.
냉장고요.
네, 가능하시고요.
예. 그런데 공간 활용이 되게 좋겠네요.
엄청나게. 네.
얘 쓰임새 되게 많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왜냐면은 제가 앉아서 실제로 이제 처음에는 높였어요.
네.
높여가지고 사용을 안에 수납 공간을 더 주려고 높여봤는데, 밥을 저 같은 사람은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여성부 안찌기님까지 배려를.
그리고 마주 앉았을 때 최고의 식사 공간 높이는 50cm 정도라고 합니다.
네, 네. 그 높이에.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가지고 딱 만든 거고요.
네. 키 크시지만은 <laughs> 키가 크시지만은 네.
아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요렇게 했을 때,
저는 이게 딱 좋아요. 마주보고 앉았을 때에 인덕션 있죠?
네.
여기서 바로 조리하면서 드실 수 있고.
그렇네.
네. 이 정도 높이니까 사용 가능하지. 여기 높이만큼 만약에 이렇게 올라와 있다.
그 좀 손이 이렇게 올라가겠네.
그러면 저는 이만큼 <laughs> 여기서 이렇게 먹어요.
네. 그래요. 이런 게 바로 우리 여 대표님의 감성이 들어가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네네. 아주 깨알 같은 거죠.
예, 디테일이라고 <laughs> 디테일이라고 봅니다.
남들은 몰라요. <laughs> 네.
문을 열게 되면 전자레인지 있고 안에 포터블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있네요.
네.
포타포티. 아, 냉장고 여기 있구나.
아, 얘는 냉장고.
그 생각 못하고 냉장고 나오겠네 했는데 포타포티였어요.
네.
다 구성 딱 사이즈 딱 맞게 딱 되어 있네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포터블 변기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 더 작은 40리터 냉장고, 소형 냉장고가 있더라고요.
네.
그거를 추가적으로 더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 요게 있는데 요것도 기본이에요 혹시?
네네. 기본입니다.
얘 기본이에요?
기본입니다.
오케이.
팔걸이용으로 아주 좋아요. <laughs> 55리터짜리입니다.
<laughs> 이게 몇 리터짜리죠?
55리터.
55리터면 꽤 크다.
네네.
나눠서 되어 있는 거고요, 여러분.
네네.
55리터 커요.
네.
요게 기본 제공되고요. 키친박스 얘도 기본인가요?
기본입니다.
아까 포타포티는 아니죠?
기본입니다.
포타포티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얘 리빙 박스를 하시게 되면 포터블 변기, 전자레인지, 인덕션 기본입니다.
아, 기본이에요?
네, 기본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처음에 호들갑 던 거 왜 그런지 아시겠죠? 버스로 나올 겁니다.
<laughs> 네, 네.
<laughs> 괜찮아요. 자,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양쪽에서 즐기시게 되는 걸 거예요. 이게 swivel 자체는 이거는 좀 비용이 들어갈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얘는 옵션입니다.
그렇죠? 네, 필요하신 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swivel은. 네네. 네네.
네 분이 팝업을 하실 거면은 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죠?
두 분이시면 얘만 당겨서 즐기시면은 딱 공간 활용성에 좋은 것 같고요.
충분합니다. 네. 저는 의자를 뒤로 다 밀어도 바닥 생활이 가능하잖아요.
네네네.
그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좀 더 보여주십시오.
네네.
요렇게 요거 일단 풀 구성이네요. 여기 멀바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얘는 멀바우 아니고 저희 고무나무예요. 제가 고무나무 좋아하잖아요.
아, 요렇게 확장까지 되고.
고무나무에 이제 한 3번 정도 더 저희가 그거를 색을 입힌 거죠.
네. 아, 그래서 멀바우 느낌이 나요.
네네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 얘는 확장하면은 더 크게 쓸 수 있고, 저기 세면대도 있네요.
있습니다.
싱크대.
네.
잠깐만요. 자, 여기서 <laughs> 자, 여기 싱크대 슬림하게 빼셨네요.
<laughs> 네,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왜냐면은 이 공간 활용도가 얘도 들어가야 되고 시트도 넣어야 되는 욕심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작게끔 길쭉하게 넣었는데 그래도 용량은 20, 20입니다. 청수 20, 오수 20.
20, 20으로.
네.
여기는 뭐 폭은 한 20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길이가 좀 길어요, 여러분.
네.
어차피 요 공간이 세면이랑, 그쵸, 뭐 간단 씻는 거 정도는 세면이니까.
네네네. 그렇죠. 간단한 거. 네네네.
요건 ABS인데요?
네네, 맞습니다. ABS 사출용입니다.
네, 이쁘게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에는 20, 20으로 이렇게.
네네네.
이게 좀 느낌이 다른데요?
뭘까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이게 나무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뭐지?
<laughs> 나무 아닙니다.
근데 소리가 안 나니까 쇠는 아닌 것 같고.
네네. 이게, 아니요, 얘가 철제예요.
철제예요?
네.
이게 저희가 가구를 시트를 좀 좋은 거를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가구를 넣으니까 나무가 사실 두껍잖아요.
네.
안 맞는 거야. 그 실패를 거듭하고 거듭하고 철로 절곡을 했습니다. 절곡을 해서 분체 도장을 입히고 안에 그 지금 보시는 은색깔 단열재 보이시죠?
아, 네네네. 아, 부틸이라고 하지 않나요, 얘가?
네, 부틸이라고 합니다.
예.
소재가 흡음, 방음, 이제 결로 같은 것도 다 막아주는.
그렇죠.
네.
있어야 되겠네요.
네, 그거를 지금 마감을 안쪽 마감에 다 해놨어요.
철제라면.
철제에.
아, 딱 봐서는 몰랐었거든요.
텅텅텅 소리 안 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설마 설마 했는데 철제 분체 도장으로 하셨구나, 마감을.
툭툭툭 소리 나잖아요. 그죠? 네. 네네네.
공간상으로 단차나 이런 것이 유리해졌겠네요.
완전 슬림해졌죠. 네.
네. 이렇게 차별도 조금씩 보이고요. 여기 외부 샤워기도 기본이에요?
외부 샤워기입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제공됩니다.
<laughs> 발 씻으라고.
<laughs> 저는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laughs> 네.
이 시트가 좀 많은 기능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얘에서는.
그렇죠. 얘가 이제 등, 엉덩이, 이 발 받침대 4way죠. 네 가지로 움직이는 전동 시트입니다.
이거 그거 아닙니까? 그 의전처럼 무중력으로 되는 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 약간? <laughs>
완전히 뭐 의전용 시트는 아니지만 무중력 시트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딱, 아, 겸손하신.
네. <laughs> 아니 요즘에 시트가 좋은 게 너무 많더라고.
<laughs> 아, 요즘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네.
일단 요거 저도 많이 봤던 건데 이게 빠르더라고요.
네네네.
또 평탄화가 좋고.
맞아요.
한번 보여드리죠.
그렇습니다. 그럴까요?
전동이 기본인가요?
전동은 기본이 아닙니다. 사실은 수동이 기본 시트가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네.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이는 전시 차량을 쓰다 보니까 풀옵션으로 지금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치. 네네. 아, 그럼 어차피 이 모양은 똑같잖아요. 구동하는 거는 똑같이.
모양은 똑같습니다. 네네.
이런 기능적인 건 다 쓸 수 있는데 다만 수동이다.
그럼요. 수동이다. 네.
그렇네요. 아, 좀
아쉽지만
아쉽긴 하네요. 네.
제가 어마어마한 프로모션을 드릴 거예요. 오늘 멀리 포항에서 멀리 포항까지 오셨는데 제가 또 영상 시청하시는 이제 고객님들께 또 서비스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설마, 설마. 네. 아, 그럼 저 진짜 전동요?
얘를, 예, 수동 시트가 아닌 전동 시트로 제가 10분께 쏩니다.
와, 저희 구독자님께 여러분 전동 시트.
<laughs> 네. 네, 쏩니다.
와.
아, 저 출혈 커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자님들 10분 한정이라고는 하지만 전동이 들어가면 진짜 편하잖아요, 얘가.
<laughs> 네. 완전히 편하죠. 예. 그리고 퀄리티가, 물론 수동 시트도 퀄리티가 이만큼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 네.
좋은데 아무래도 전자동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너무 편한 점이 있죠, 사실.
평탄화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얘가.
그렇죠.
자, 여러분 제가 이게 왜 그렇게 얘기 드리냐면은 이렇게 화면에도 보이시죠?
이렇게 진짜 평탄화가 잘 되어 있고, 자, 요렇게 이쪽에서도 조절이 가능하다고요?
네네네네. 가능합니다.
요렇게 모든 부분 다 가능한 거네요. 요렇게.
근데 굳이 여기 양쪽에 저희가 다 스위치 버튼을 넣어놨기 때문에 앉으셔가지고 밖에서도 조절이 다 가능하십니다.
네. 요렇게 여기 보니까 열선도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좌우 독립으로 여러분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거, 장판까지 필요 없이 되어 있는 시트.
네.
여기 지금 여러분 화면에 개방감 진짜 좋지 않습니까? 앞쪽에 테이블 많이 높았으면 안 그랬을 것 같아요.
답답하죠.
네.
네. 정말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왜 높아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 간혹 있으시거든요.
네네네. 자, 다음은 우리 이쪽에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수납입니다.
이런 게 있어요.
작은 수납 공간이고요.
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60리터 가방이 들어가 있어요. 얘 엄청나게 수납이 많이 돼요.
얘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얘도 기본이에요?
기본이에요.
잠깐만요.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겠다.
<laughs> 네.
네, 이런 것들이 사실 다른 쪽 보면 다 옵션이었어, 제가.
이 가방 비싸요.
네.
응.
60, 70리터요?
60리터 정도 될까요?
60리터.
네네네.
이렇게 포켓도 여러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많이 들어가나 보다.
네. 이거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진짜.
네, 소소한 짐들 여기 넣으시면은 세미가 수납이, 실내 수납이 좀 부족한 게 사실이니까.
네. 이거 진짜 근데 깨알같이 옷가지들이나 뭐 수건가지들 항상 실어 놓으시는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 것들 넣어 놓으시기엔 참 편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요것도 아까 그러면 철제 분체 도장.
네, 철제품입니다. 분체 도장했는 겁니다.
네.
네.
요렇고 일체감 자체는 잘 되네요. 우리 슬림을 뽑기 위해서 이거 하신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엄청 슬림합니다.
처음에 할 때 되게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보통 보면 이제 캠핑카의 가구는 다 나무로만 한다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저도 이거를 하면서도 아, 이게 맞을까 아닐까 했는데, 해놓고 나니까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히터 컨트롤러랑 뭐 적산계랑, 아, 기본 제공되는 에어컨.
네. 에어컨. 네. 있습니다.
많이 보던 그거네요. 가격 꽤 나가던데.
<laughs> 비쌉니다. 일체형입니다. 저희는.
일체 토출구 어디로 나오는 거예요?
<laughs> 토출구는 지금 이제 본래 나오는 히터, 본래 히터 토출구.
아, 본래 쪽에다가.
지금 여기는 없어요.
네. 아, 위에 뚫려 있으니까.
응.
그럼 프리미엄 버전.
네네네.
네.
원래 히터 토출구에 들어가 있습니다.
순정으로. 그럼 거기에 히터랑 에어컨 다 나오나요?
네네. 나에 다 나옵니다.
다 같이 한 번에?
네네네.
그것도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또 하나 제가 괜찮게 보이는 게 여기 높이가 좀 높아요.
네네네.
수납이 좋을 것 같거든요.
간단간단하게 길쭉하게 밀어 넣을 수 있는 수납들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보통 이게 물론 낮으면 장단점은 있긴 있겠지만은 수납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침대로 했을 때도.
네네네. 맨날 저는 모터만 하다 보니까, 아, 수납 어디에요?
네.
수납 어디에요? 수납 어디에요?
그렇죠, 그렇죠.
거든. 수납을 어찌됐든 끼워 넣으면 다 할 수 있게끔 <laughs> <laughs> 끼워 넣을 수 있는 구멍구멍 있다면 다 넣을 수 있게.
네. 여기 2인치 층이면 사이즈가 얼마죠, 얘가?
얘는 1800에 1200입니다.
1800, 1200 스탠다드 사이즈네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쵸? 그렇고 여기 아래쪽은 바닥 마감도 포함인가요, 기본에?
포함입니다, 바닥.
그쵸? 요트 바닥 요걸로 이렇게 하고, 여기는 배터리실인가요?
네. 네, 당연하죠. 배터리함입니다.
600A.
600A.
세미 600.
세미에 600.
에어컨 팡팡 돌리세요.
에어컨 팡팡. <laughs> 난 굳이 또 너무 비싼 것 같아 라고 무리하신다 생각하시면 에어컨을 빼시고 인산철을 200을 빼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마이너스 옵션이 가능합니다.
얼마 정도 빠지게 되는 거예요?
한 300만 원 가량 빠집니다.
300 정도 빠집니다, 여러분.
네네.
그러면 2500, 2200이에요.
네. 그러면 굳이 나 이따가 그래도 나중에 정말 써보다가 안 되겠다 그러면 또 추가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2200, 2200도 <laughs> 가능하지만 저는 제가 리뷰를 추천드리는 건 2500에 에어컨 진짜 있으면 좋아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 프리미엄 버전도 소개시켜 드려야죠.
태블릿으로 IoT.
IoT 핸드폰 된다는 얘기네요.
IoT. 네, 네.
그러면
요 태블릿이 그대로 나갑니다.
주시는 거 태블릿도, 아, 유튜브 보기 좋아.
네네네.
<laughs> 네.
<laughs> 태블릿에서 이제 IoT 팝업을, 사주식 팝업을 자동으로 올릴 수 있게끔.
우리 프리미엄의 구성은 어떻게 되는 거죠?
프리미엄의 구성은 아까 전에 럭셔리 버전에서 이제 측면 모기장.
이것도 꽤 비싸던데.
비싸요.
네.
측면, 후면.
후면 요거.
네, 모기장이 다 들어갑니다.
네.
해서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가겠죠.
고기랑 요것도 포함인 거잖아요.
네, 트리밍 포함입니다.
루프 트리밍이랑 사주식으로 올라가는 거.
네네네. 사주식 팝업입니다.
거기 IoT?
IoT입니다. 저희가 최고 매력 있는 게 사실은 지금 언젠가는 저희 나라도 세미 캠핑카의 동향은 사주식 팝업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사실은 해요.
네. 맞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IoT로 저희가 먼저, 물론 다른 업체들 나온 데가 있기는 있어요.
네네네.
하지만 좀 더 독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런 구성이고 가격도 여기 드리죠, 뭐.
가격은 저희가 프리미엄 버전에서 3,850만 원입니다. 네.
3,850 여러분.
네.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게 없으시기 때문에 가격은 좀 있네 싶지만, 그러면 럭셔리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럭셔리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프리미엄 하시면 시트 사실 수동이거든요. 드립니다.
<laughs> 아, 네네네네네.
<laughs> 네. 프리미엄에도 시트는 사실은 수동 시트가 들어갑니다.
아, 네.
들어가는데 제가 캠핑파이 보시고 전화 주시는 분께는 제가 혜택 드립니다.
거기에도 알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혜택 누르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사주식이고 IoT예요.
네네, 맞습니다.
보여주십시오. 자, 요렇게. 네.
혹시 소리 느껴지시나요?
소리는 들리긴 하는데 많이 시끄럽지 않은데요.
아니, 많이 안 시끄럽죠.
네네네네.
기존에 이제 사주식 팝업들이 그 소음이 되게 많아요.
네네.
근데 소음을 줄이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속도도 많이 빨라졌습니다.
그러네요. 자, 여러분 요 정도로. 와, 이 지지대 엄청나네, 엄청나.
얘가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들려 있을 경우 고객님들이 모르고 이 태블릿으로 작동했을 때 이 팝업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캠핑 하다가 내릴 때
하다가 내릴 때 팝업이 올라가 있는 걸 모르고 작동할 수도 있잖아요.
안전장치가 돼 있네요.
안전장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좋고요. 그렇게 고장나는 경우가 많으셨을 거야.
네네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고장 나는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그렇죠? 네.
그거를 보완, 보완, 보완해서 이번에 다시.
사주식이고 여기에 지지대나 이러한 것들이 되게 튼실하게 되어 있다는 게 수동도 혹시 되나요?
네. 수동도 됩니다.
수동도 가능하고 혹시나 문제 있을 땐 수동 가능하고요.
네네네. 네.
일단은 여기에서 이걸 올리면 실내 공간도 넓게 쓸 수 있는 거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쉽습니다. 그냥 손으로 이렇게 올리면 올라갑니다.
야, 이게 사주식이니까 올리면 완전히 그냥
그렇죠. 완전 개방감.
<laughs> 형태로.
서서 그냥 생활할 수 있는 공간.
그러네, 서서 가능하네요, 안에서.
네네. 네네네. 너무 시원하네, 오늘.
<laughs> 자, 그러면 안쪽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네.
안쪽에 우리 올라가 볼 수 있나요, 우리?
네. 위쪽에는 실내가 2200에 1200이 됩니다.
아, 2200에 1200.
네네네.
충분하네요.
네.
자, 요렇게 제가 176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요렇게 고추 약간 닿지만 평상시에 쓸 때는, 근데 보통 아이들이 위에서 전 놀이터라고 보거든요.
엄청나죠?
네, 내 가족이 보통 아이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랬을 때 저는 이 공간 사주식이 진짜 큰 장점이라고 봅니다. 이렇게 반만 해놓고 여기서 놀아, 여기다가 뭐 안전장치만 가능하시다 그러면 해놓으시면 여기서 밑에서 같이 그냥 뭐 얘기도 하고 뭐 음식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쓰임새가 또 생기네요. 위에도 혹시 냉난방 올라오나요?
네, 됩니다. 토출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올라와요?
네, 되어 있습니다.
전기도 올라오나요?
전기도 올라옵니다.
<laughs>
<laughs> 올라와야지 애들 태블릿을 하죠.
역시 확실히 기본적인 걸 다 풀 모터 하셨다 보니까 다 들어가 있고요.
<laughs> 네. 네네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laughs> 요렇게 2200에 1200이라고 그러셨어요. 이러한 실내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아, 사주식 너무 좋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요렇게. 저는 이 반반 모드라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이렇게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말해 뭐 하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말을 뭐 하겠습니까?
좋긴 하네요. 네.
저는 진짜 이 사주식 매력을 이번에 제가 하면서도 처음 느꼈어요, 진짜.
네네네. IoT까지 되니까 되겠습니다.
그럼요.
자, 또 살펴봤고요.
네.
일단 럭셔리 버전은 우리 메뉴 소개시켜 드리긴 했는데 구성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 괜찮죠? 네.
네네.
우선 이제 기존에 제일 중요한 거는 기존에 이제 스타리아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캠핑카 제작하시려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5밴부터 투어러, 라운지 다 제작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원하시는 입맛대로 뭐 예를 들어 럭셔리에서 내가 추가 옵션을 뭐 덜 하고 싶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이제 부담되니까 이거는 좀 빼줘 하시면 더 저렴하게 제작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일단 베이스를 럭셔리에 맞추시고 사주식 팝업을 올리시게 되면 정말 하나의 이제 우리가 정말 이렇게 뭐 세미 캠핑카를 하나 만드시게 되는 거죠.
기분 좋은 리뷰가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구성도 너무 좋고요.
알차게 준비하려고 해봤어요. <laughs> 네. 네.
<laughs> 가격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기준에는.
네. 네네.
아까 모델명이 뭐라고 하셨죠?
캠퍼 S입니다.
캠퍼 S.
네.
자, 연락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연락은 스페이스모빌 1800번에 6604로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상당히 <laughs> 친절하게 <laughs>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전시차 본래 포항으로 와야 되나요?
전시차는 포항에도 있고 저희가 요거 하나는 짚고 넘어가도 될까요?
네.
이제 한 번씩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마레 캠핑카하고 무슨 사이세요? 라고 물어보는데 아주 친한 사이입니다. <laughs> 네, 마레 캠핑카에서 본사를 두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사주식 팝업을 제공받아서 저희가 영남권에 영업을 하고 있는 포항입니다. 포항 스페이스 모빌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포항으로 연락 주셔도 되고 안성은 마레 캠핑카로 연락 주셔도 됩니다.
아, 구성은 동일한 건가요?
네네, 구성은 똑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 프로모션은 제가 드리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프로모션은 우리 스페이스 모빌만.
<laughs> 네. 네, 저만 드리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